안녕하세요. 복음을 전하는 행복한 전도자 안산 복행자입니다. 예, 어느덧 이렇게 새해가 예, 밝아왔네요. 올 한 해도 하나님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은요, 벌써 작년인데요. 좀 성탄 전도했던 그 뒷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사실은 그때 받은 은혜가 너무 많았는데, 어, 뭐 전도 준비하랴, 또 연말 연초다 보니까, 어, 이렇게 마음에 여유가 없어서 올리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제 한 분께서 이제 댓글로 이제 궁금한 사항을 이제 올려주셨어요. 좀 감사한 마음 가지고, 아, 올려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laughs> 찍고 있습니다. 예, 성탄전도 이야기 하기 이전에 먼저 저희 이제, 어, 제가 전도하고 있는 팀, 이제 전도 특공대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제가 섬기고 있는 교회는 지금 대형 교회예요. 근데 기본적으로 저희 교회 역사와 전통이 있는 저희 교회 자랑거리인, 어, 화요 전도대가 있는데, 방학 기간을 제외하고는, 어, 화요일마다 오전 열 시에 한 삼백 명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모여가지고 예배드리고, 아, 열세 개 교구가 각 지역으로 흩어져서 이렇게 전도하고 있거든요. 그 외에도 전도하시는 분들도 이제 전도하시겠죠. 그래서 전도하고 있는데 그 외에, 어, 나는 좀 더 전도하고 싶다, 이제 이런 분들이 이제 목요일, 토요일 또 각자 은혜대로 또 상시 이렇게 전도하는 저희 전도 특공대가 좀 있어요. 근데 이제 말이 전도 특공대다 보니까 어우, 막 전도 특공대만 어우 이럴 것 같지만, 어, 그러기보다는 참 연약하고 이제 부족한 공동체예요. 어, 마치 그 다윗의 좀 아둘람 공동체 같이 정말 그런 공동체거든요. 그래서 저 포함해가지고 우리 장애인 어머니가 한 네 분에 또 주말에 발달장애인 경증 당사자분들도 오셔가지고 함께 전도하고 있고, 그 외에 정말, 어, 대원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이렇게 책을 써야 되는 분들, 예, 그런 분들이 모여가지고 예, 전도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 교회는 이제 원로 목사님 때부터 이제 전도 특공대가 좀 조직이 좀 있었고요. 근데 이를 이렇게 거치면서 이제 제가 활동한 지는 한 십 년 정도 되어가고 있는데, 이제 코로나를 전후 이렇게 겪고, 겪으면서 코로나 전에 이제 활동했던 분들이 한 열 명 미만이세요. 그리고 예산도 거의 없었고, 아, 제가 이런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아니, 뭐, 대형교회니까 뭐 다 뭐 이러, 이러실까봐, 그게 아니라는 거를 이제 <laughs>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런 조직이 아니었었어요. 지금도 저희들이 연회비를 일 년에 오만 원에서 이제 십만 원. 참고로 목요일마다 매주 식사를 한단 말이에요. 매주. 물가 비싼 거 아시죠? 예, 따져보시면 계산 나오겠지요? 어, 연약한 분들이 많고, 이제 하나님 은혜로 좀 전도해보자. 아직 이 끈을 좀 갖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해 나가고 있는데요. 예, 연약한, 연약하고 부족한 공동체다. 그렇지만 전도로 똘똘 뭉쳐있는 좀 내공 있는, 예, 그런 공동체예요. 그래서 현재는, 어, 저희 특공대 카톡방에 이제 한 삼십구 명이 계시고, 이제 목요일 같은 경우는 한 뭐 이십 명 플러스 마이너스 나와서 활동하시고, 이제 토요일 같은 때는 한 열 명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나와서 이렇게 활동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음, 부활절이나 성탄절에 이제 스페셜 데이 전도라고 해서 이제 전도를 해왔었는데, 처음에는 한 그때가 한 칠, 팔 년 전인가? 뭐 그때는 정말 어, 한, 몇 분이서 뭐 한두 개 지역에서 어, 십시일반 전도비 걷어가지고 그렇게 좀 전도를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게, 어, 점차 점차 오시는 분들이 좀 확장이 되고, 그러면서 저희 특공대 안에서 정식 사역으로 하게 된 것은 불과 뭐 이, 삼, 이, 삼 년? 어, 어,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번에 성탄 전도를 이제 준비를 하면서, 어, 참고로 저희가 이제 작년에 이제 대부, 대부도 전도 나가고 또 하반기에 오이도 전도 나갈 때 제가 하나님한테 기도를 했었어요. 하나님, 저희들 이렇게 전도 나갈 때, 어, 대부도 전도 나갈 때 한 삼십 명이 합력했으면 좋겠다. 네, 하나님이 들어주셨어요. 또, 어, 오이도 전도 나갈 때 하나님 오십 명이 나가게 해주세요. 정말 말도 안 되게 하나님이 오십 명을, 예, 채워주셨어요. 그리고 이번에 성탄 전도 나갈 때 하나님 이번에 칠십 명이 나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기도를 한 거예요. 근데 참고로 저희가 작년에 요즘에 이단들이 막 기승을 하니까, 어, 노방전도 할 때 저에게 좀 기본적인 신뢰감을 주기 위해서 음, 좀 조끼를 이제 맞춰 입고 나가고 있는데, 어, 한 지사님께서, 하, 우리 믿음으로 칠십 용사 조끼 칠십 개 맞추자고 막 그러셔가지고 제가 너무 감사하고 좋아가지고 칠십 개를 맞춰놨거든요. 정말 그렇게 좀 많은 인원이 아닌데 믿음으로 그렇게 해놨단 말이에요. 근데 뭐 이렇게 전도하다 보니까 이게 정말 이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번에 성탄전도 나갈 때, 음, 하나님 칠십 명이 나갔으면 좋겠어요. 기도하면서 준비를 했었어요. 근데 결국은 그때가 연말이고 성탄 시즌이기 때문에 그날 저희가 전도 마치고 한 집사님의 좀 섬김으로 저희가 좀 송년회를 좀 하게 되었어요. 그다음에 식당에서 인원 개수를 좀 일주일 전에 좀 미리 해달라고 해서 저희들이 좀 더 독려하지 못했는데, 어, 이번 성탄 전도 때 좀 나갔던 인원이, 어, 한 오십구 명, 예, 그렇게 전도를 하게, 전도를 나갔고요. 전도 지역을 이제 편성을 했는데 안산역, 중앙역, 한대역, 상록수역 이렇게 해가지고 전철역에, 어, 성탄 행주 타올, 어, 천 개 지역에 나눠서 가지고 나가 전도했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이제 거점 지역은 저희들이 늘 이렇게, 어, 전도를 했던 지역이기 때문에 이게 콩설기, 그게 좀 무난하고 좋더라고요. 어, 그거를 한 열네 마를 저희들이 했어요. 그래서 한 여섯 개 지역에다가 뭐, 어, 지역 특성에 맞게 뭐, 한 말, 두 말, 세 말 이렇게 갖고 나가서 전도를 하고, 그리고 중앙동 하나은행, 이제 고잔 신도시, 이제 홈플 엔씨에는, 어, 기존에 전도하던 그 휴지 가지고 나가서 이렇게 전도를 했습니다. 어, 어, 그날 막 이런저런 것들을 좀 이렇게, 아, 막 자세하게 말하고 싶었는데 정말 전도하는 당일날에는 이것저것 챙길 것도 많고 정신도 없고 마음도 들뜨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막 조곤조곤 할 여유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라도 좀 올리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해서 저희, 저희들이 성탄 전도도 잘 마치고 또 하나님 은혜로 이제 송년회 이제 식사 교제까지 이렇게 잘 나눴어요. 근데 제가 성탄 전도를 준비하면서, 어, 성탄 전도 하기 그 전 그 수요 예배 때 준비 찬양을 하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어, 불현듯 이렇게 생각이 딱 지나가더라고요. 제가 하나님한테 기도하면서 하나님, 어, 우리 안산시를 이렇게 복음으로 막 이렇게 흔들고 싶어요. 어, 그래서 막 안산 전철역 하나 하나씩 탁탁 잡고 거천지 탁탁탁 해가지고 어, 이렇게 막 안산시를 복음으로 흔들고 싶다라고 저, 기도를 했었는데, 사실 이 기도를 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았는데 요번에 성탄 전도는 제가 머릿속에 그림을 그리고 있었던, 기도하고 있었던 구십 퍼센트 정도 하나님이 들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감격스러웠는지 제가 막 어우 막 어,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하나님이 참 기뻐하시는구나. 아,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아, 하나님이 해주셨구나. 이렇게, 어, 고백을, 예, 감사 간증을 좀 나누고 싶고요. 앞으로도 좀 말도 안 되는 거지만, 어, 시대가 여러 가지 뭐 수치로 나오는 어두운 막 이런 수치들만 잔뜩 있지만, 그럼에도 민수기에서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그대로 되리라 그 말씀 붙잡고 그냥 입으로 선포, 기도하고 그냥 입으로 선포하면서 막 나가는 거죠. 뭐, 뭐 결국은 아버지가 하시는 거니까. 예, 그래서 참 감개무량하게 너무나 감사하게 성탄 전도를 잘 마쳤습니다. 정말 연약하고 부족한 그런 공동체이고 그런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통해서 일하심을 보면서 아유, 너무 감사한, 아, 성탄 전도였습니다. 아, 올 한 해도 저와 우리 전도 특공대를 비롯해서 이 영상을 보시는 전도자분들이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어, 힘차게, 어, 전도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복음, 복음, 복음!